그래, 정말 대단해.
제가 또 이번에 천칠백육십 찍으면서 오천 달성했죠? 아, 근데 달성했는데 진짜 쉽지 않아요 이거. 오천 달성하는 거 저번에 말했었나? 구급작 다 해가지고 그나마 오천 된 거. 구급작 해도 조금 부족하던데? 그래서 아드 열 장까지 읽었어. 맨날 어? 아드 비싸다 비싸다 안 읽었는데 이제, 이제 목표가 보이니까 그냥 읽어버렸지 그냥 열 장. 남은 열 장은 진짜 쌀먹해야겠다. 천천히 읽어야겠다. 원한이랑 아드 어? 천천히 읽어야겠다. 좀 세진 것 같아요 진짜. 오천 점 찍으니까 이게 체감이 오긴 해. 아, 육천 점은 또 언제 찍어. 자, 가보자고.
하다 one two one two.
국룰 어? 여기 국룰 처음부터 아드 빨아야 함. 아, 근데 방금 치명타 뭐냐? 오늘 좀 애매한데? 오늘 치명타 뭐냐 이거? 아니 치명타 확정이 너무 에반데 이거? 몇 번이 안 터진 거야 치명타가.
얌전히 있어.
아 진짜.
고통이 널 완성시킬 테.
아 이번 판 망했네. 아이. 아 이번 판 망했어. 아 세르카가 억까하네.
스트레스 많이 받는다.
따다다 따다다다. 어? 카운터다. 근데 왜 구석으로 가냐? 아 이러면 가시 맞을까봐 무섭다고 임마. 끝나면 다시 들어가서 빵 빵 빵 빵 빵 땅 땅.
그렇게 발악해도 소용없어.
데미지가 맛있긴 해.
어차피 넌 내 손바닥.
오천 점 찍으니까 피에스가 늘긴 했네요. 자, 무지성으로 때려. 근데 그 대현 세팅 중에 많이 호불호 많이 갈리던데? 일격 이를 주던가 아니면은 무마를 주던가. 저는 근데 무마 쓰고 있긴 해요. 무마 쓰면은 쿨이 이게 쉴 일이 없어가지고 뭐가 더 좋은지도 모르겠고 솔직하게 또이또이 하지 않을까?
음, 그건 당연하지.
왔다 왔다. 제일 방심하면 많이 죽는 패턴.
자, 이것도
난 이거 왜 이렇게 두렵지? 이거 할 때마다. 다들 쉽다고는 하는데 아 뭔가 여기서 디트가 많이 나서 그런가? try 때? 하지만 안 맞았죠?
어, 아쉽지만 쥐새끼처럼 도망치는 그 모습도 나쁘지 않았어.
바로 캐리해버렸죠? 저예요. 나요. 살짝 빼주고 깔끔하게 공전 딱 딱 딱.
점점 피할 곳이 줄어들고 있습니다.
내가 구작이라 그런가? 쿨이 잘 깔끔하게 돌지? 역시 보석은 높아야 돼. 어디야 어디야.
여기야.
저가 나오거든요? 살짝 느리게 살짝 느리게 그 있지 않나 뭔가? 음악 하는 거 있잖아. 클래식 거기에서 막 음표 같은 거 있잖아. 아, 옛날에 피아노 학원 다녀봐서 좀 알아. 포르티시모 매우 여리게 이런 느낌. 뭐라고요? 왜 갑자기 그 이야기가 나왔냐고? 그냥 하고 싶어서. 나는 그냥 이제 말하는 대로 그냥 생각나는 대로 그냥 막 뱉는 거지 일단. 헛소리 많은 영상입니다. 그것도 매력이야. 어? 헛소리 많이 하는 것도 어? 그것 또한 매력이지. 아마도.
스트레스 필요하다.
가끔가다 그런 거 있잖아. 어? 그런 사람이 많진 않지만 진짜 어? 예능을 다큐로 받아들여가지고 애매하게 만드는 사람들이 있긴 해.
걱정 마. 널 당근할 테니.
하나, 둘, 같이 갈까요?
알았어요.
후! 아, 오케이. 두 번째로 쫄리는 패턴이긴 해, 저게. 이제 거기 난투 가가서 그냥 조지면 될 것 같은데?
도망칠 곳.
바로 영줄 될 것 같은데? 그리고 제 무력을 보세요, 항상. 어?
어, 예술이다, 예술.
오버로드 데헌이 참 이게 좋아.
이야, 이거 정말?
카운터 좋았어요.
어.
오, 야, 잠깐. 자리가 애매한데. 여기서 무력 안 들어가나? 베란트 보자, 이 자식아. 아니, 무력이 안 줄어들어. 아드 써야 되는데, 이러면은. 아드 타이밍을 못 잡았네. 여기서 죽겠구만. 잘 가라.
아! 어?
아이고야. 뒤로 밀어버려, 그냥. 너가 못해도 그냥 밀어버려. 음.
안녕.
아, 근데 이번 판 너무 못했다. 그래도 확실하게 옛날 스펙업 하기 전보다 많이 오르긴 했네. 음. 피피에스가 높아지긴 했네. 좋다, 좋다.
어, 정말 대단했어.
더보기 해보라고? 아, 슬슬 나도 고데코 받을 때 됐는데.
내 껍데기라니.
아, 나를 바라보니 까마귀 대가리야.
저렇게 거대한 괴물이 본체라는 말일까요?
아니, 까마귀 대가리 누나. 어? 근데 얘가 이 암컷이냐 수컷이냐. 세르카를 이제 살을 텄으니까 암컷인가? 아, 모르겠네.
뭐라고?
적의 움...
후.
적의 움직임을 간파하셨군요. 이대로 계속 적에게 집중해 주십시오.
자, 하나. 그 다음에 옆으로 가서 땅땅땅. 아, 몰라. 그런 거 뭔 성별이요, 괴물이. 어? 잠깐만, 이거. 이거 되나, 이거? 야, 너프 됐다, 이거.
야, 도전.
아, 이제 이거 너프 돼가지고 무조건 되지. 나 오버로드 데헌이요. 제가 쳐드림. 나요. 나요. 모든 기믹 다 하는 오버로드 데헌 나요. 이런 데빌헌터와 같이 가고 싶지 않으세요? 레이드를?
어?
어, 야. 이건 좀 억까 아니냐? 안 되겠다. 그냥 넌 좀 맞아야겠다. 그냥 죽어, 그냥. 까마귀 자식.
어디 간 그냥.
십시오.
어야! 괜찮아요. 내가 했잖아. 늦게 들어갔어도 무력 되면 된 거지. 오버로드 데헌이랑 같이 가면은 웬만하면은 무력 걱정 없긴 해. 평타 이상은 하거든. 나요. 나요. 오버로드 데헌. 야, 근데요? 확실하게 주작하니까 체감이 되긴 한다. 한 팔 작일 때는 이제 좀 살짝 이제 쿨이 한 영 점 오 초? 그 정도 남았었는데 주작하니까 확실하게 좋아지긴 했어. 깔끔하게 쿨 나열이 되네.
괴물의 상태가 심상치 않습니다.
대화가 된다 이거. 쿨타임.
누가 해주실 분,
걱정하지 마, 친구.
카운터 쳐주실 분, 내가 해야겠네 그냥.
다음.
아, 이거 참을 수 없지. 저거만 부탁드릴게요. 카운터 어떻게 참는데? 목마 카드 거기 갔을 때도 내가 카운터 쳤어. 언영 있잖아, 언영 카운터. 오버로드 대원은 가능합니다. 아, 옛날 불화 대원이었으면은 카운터 치기 좀 애매하거든? 근데 오버로드 대원은 이게 빠르니까 기믹이랑 이런 거 다 돼, 진짜. 진짜 유일한 단점. 최방딸이다. 맞으면은 결국 그거다.
안녕.
아픈 거 빼고 진짜 다 장점임 지금. 다 밀어버리고, 저는 어차피 쿨 타임 바로 도니까 계속 스펠 넣어줄게요. 그러면서 저가 딱 눌러주고, 사건의 지배자 한 번 더 눌러주고, 저가 딱 눌러주고.
아이고.
어, 통보였다. 아, 안되나? 아, 이래도 되네. 진짜 개 못했는데. 몇 줄 정도 까이려나? 끝까지 죽여, 끝까지 죽여. 와, 쿨 진짜 깔끔하게 돈다. 진짜 좋다. 진짜 게임할 만 하는데요? 여기 워로드님까지 같이 있었으면 와. 아, 이거는 터질 때 그거 쓸게요. 그냥 초각 박아버려. 이게 편해.
이건 뭐 어떻게 하라는 거지?
아니, 여기 이걸 억까 아니냐? 이 까마귀 자식아. 아니, 대원도 그 썸머솔트 킥으로 넘어, 넘어가게 해줘. 블레이드는 저렇게 어? 넘어가는데 왜 대원은 어? 썸머솔트 킥 이거 못 넘어가냐고. 대원도 만들어줘.
아이씨.
왜 만들고 너. 진짜 오늘 심기 많이 건드리네. 내 성격 까먹었나 보네. 머리 좀 그만 돌려 이 자식아. 왜 하필 내가 어그로니. 오늘 까마귀 내 성격 까먹었나 보네. 아, 몰라, 그냥 죽일게요 그냥. 거기다가 마지막까지 돈스테이 치명타 안 터지네. 유물코어 또 안 주고. 게임은 재밌긴 한데 코어 이런 걸 많이 안 주네.
야, 좋습니다. 아.
비정한 섬멸자.